자, 안녕하세요. SloLee입니다. 본격적으로 글씨 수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손글씨가 예뻐 보이는 요건이 될 거예요. 그걸 위해서 제가 몇 글자를 좀 쓸 건데, 자, 뭐 제가 만년필을 통해서 자, 글씨를 좀 쓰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준 노트를 안 쓰고 요걸 쓴 게, 요게 이제 글씨가 조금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요걸 사용했다는 점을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자, 제가 여기다가 글씨를 하나 쓰겠습니다. 자, 보세요. 뭘 쓸 거냐면, 자, 요렇게 해서 글씨를 하나 썼어요. 자, handwriting이라고 하는 알파벳을 썼습니다. 자, 여러분들 글씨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알파벳이 예뻐 보이는 몇 가지의 요소를 알아야 돼요. 몇 가지 요소를 알아야 되는데, 알파벳이 규칙적으로 보이는 요소들은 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뭐냐면, 첫 번째는 자, 여기 보시면 일정한 높이를 제한하고 있죠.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일정한 높이를 제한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일정한 높이, 요게 필요해요. 첫 번째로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일정한 너비. 그래서 글자의 폭이 일정해 보이게 쓰면 또 그게 규칙적으로 보여요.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일정한 기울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일정한 간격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그리고 다섯 번째로 뭐가 필요하냐면 획의 통일감이 필요해요. 자, 여기서의 획의 통일감이라 그러면 획의 공, 곡선, 그리고 획의 두께감, 이런 것들이 일정하게 쓰이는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지키게 되면 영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체라고 부릅니다. 서체. 서체라고 부르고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크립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가장 규칙적인 글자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게 이거죠. 요게 이제 뭐냐면 타이포그래피의 원칙입니다. 이걸 기반으로 우리가 이 다섯 가지를 지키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규칙적인 글씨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글씨도 똑같아요. 내가 손글씨를 일정하게 쓰는데, 자, 손글씨를 써요. 그냥 손글씨로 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우리는 글씨를 읽을 때 우리는 읽는 글씨, 읽는 글씨를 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글씨를 읽어 나갈 때 이런 식으로 읽어요. 그래서 일정한, 여러분들이 일정한 리듬을 유지해 줘야 글씨가 편안하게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 다섯 가지의 요소예요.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그래서 이 일정한 리듬 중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 다 지키게 되면 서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요. 요 중에 몇 가지를 안 지키게 되면 뭐라고 부르게 되냐면 그걸 정통서체라고 하기보다는 모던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글씨를 예쁘게 쓰기 위해서는 뭘 지켜줘야 되냐면 이 다섯 가지를 지켜줘야겠죠. 그리고 이번에 배우는 서체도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가지를 지키면서 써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캘리그래피를 하시는 분들은 자, 요렇게, 요렇게 뭘 쓰게 되냐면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 놓고 요 안에서 글씨를 채워서 연습하기 해요. 이게 뭘 위해서냐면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가이드를, 내가 글씨를 써놓는 가이드를 그려놓고 여기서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타이포그래피 영문 캘리를 쓰기 위한 한 세트의 구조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 이렇게 필요하냐면 이 exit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글자가 들어가는 구간이에요. 글씨, 글씨가 들어가는 구간. 동그라미를 쓰거나 그랬을 때 여기에 글씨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게 되겠죠. 만약에 예를 들면 우리가 O를 써요. O를 쓰게 되면 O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그리고 A를 쓰게 되면 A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높이를 맞추기 위한 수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descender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래로 내려가는 글씨. 아래로 내려가는 글씨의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떤 글씨가 있을 거냐면 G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어떤 게 있냐면 G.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G를 쓰게 되게 되면 높이를 이렇게 일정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리고 Y를 쓰게 되면 Y의 높이도 일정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높이를 맞춰주는 요 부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descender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ascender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건 ascender예요. ascender는 그러면 반대로 뭘 지키기 위한 거냐면 위로 올라가는 글씨. 자, 위로 올라가는 글씨를 쓰기 위한 게 되겠죠. 그게 뭐가 있을까요? H가 있을 수 있겠죠. H. 그래서 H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써주고 이렇게 높이를 맞췄어요. 이렇게 H. 그러면 L이 있을 수도 있겠고 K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K를 써주고 이런 식으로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가는 요 높이를 일정하게 말, 맞춰주기 위해서 쓰는 게 ascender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노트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노트의 칸을 활용하는 거예요. 노트의 칸을 활용해서 글씨를 쓸 때 여기 한 칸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칸을 뭘로 보시면 돼요? Excite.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ascender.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descender 라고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만큼의 뭐가 생기냐면 가이드라인이 생기겠죠. 그래서 어떠한 노트라도 요 세 가지를 뭘로 이용하게 되냐면 한 세트로 이용해서 글씨를 쓰시게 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다섯 가지를 지키기에 굉장히 유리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필기체를 쓰실 때는 이 다섯 가지의 규칙을 내가 반드시 지켜가면서 글씨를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손글씨가 예뻐 보이려고 하면 손글씨, 알파벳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얘기하는 건 알파벳. 자, 알파벳의 손글씨가 규칙적으로 보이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막 편안하게 쓰잖아요. 아까처럼 자, 뭘 써주냐면 대체적으로 맞춰줘야 되는 게 뭘 맞춰주면 되냐면 제일 중요한 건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일정한 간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격을 일정하게만 맞춰줘도 자, 이렇게 되겠죠. 간격만 일정하게 맞춰줘도 굉장히 일정한 글씨처럼 보여요. 그래서 요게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 이제 또 뭐까지 지켜주시면 좋냐면 높이나 높이를 손글씨를 쓰실 때 지켜주 또 높이를 손글씨를 쓰실 때 지켜주시면 이 부분도 굉장히 여러분들 글씨를 일정하게 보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필기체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도 지켜주셔야 돼요. 근데 기울기는 반드시 지키지는 않으셔도 돼요. 반드시는 아니에요. 근데 기울기를 웬만하면 지켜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기울기는 뭐와 상관이 있냐면 속도감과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기울어질수록, 많이 이렇게 기울어질수록 뭐가 되냐면 속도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서 있을수록 어떻게 되냐면 속도감이 떨어져요. 속도감이 떨어지는 대신에 읽기에는 좋죠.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손글씨를 내가 예쁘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 요 세 가지의 원칙을 지켜주시면서 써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요거 세 개만 지켜도 뭐 어린아이의 글씨가 굉장히 일정하게 보이는 글씨처럼 될 거니까 이 요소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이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해보시고, 아, 이거 지키면서 내가 글씨를 쓰면서 되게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숙지하시고 그 부분을 가지고 어 그러면 글씨를 자 글씨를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요소들을 글씨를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알파벳이라는 건 굉장히 패턴화되어 있어요. 패턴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패턴화되어 있는 알파벳이 어떻게 일정하게 보이는구나 라고 하는, 혹은 내가 무엇을 지키면서 써야지 이 알파벳이 단정하게 보일 수 있는 규칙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숙지하면서 쓰게 되면 예쁘게 쓸 확률이 올라가겠죠. 단순히 봤는데 아, 이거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지만 뭐가 이상한지 모르게 되면 내가 어디를 고쳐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이 타이포그래피의 원칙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지키면서 지금부터 전체 수업을 이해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기준을 바탕으로 꼭 설명을 드리니까 그 부분도 꼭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글씨를 바라보면 조금 더 좋은 글씨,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소 쓰시는 글씨에도 조금 더 좋은 글씨들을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글씨가 예뻐 보이는 타이포그래피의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다음에는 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글씨체는 어떠한 규칙이 있고 어떤 글씨이며 어떠한 역사가 있는지, 필기체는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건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